어? 저 평소에 얘기할 때 말투가 다를 때도 있어요. 그건 좀 궁금하네. 말투가 다를 때도 있나? 말투는 숨기려면 충분히 숨길 수 있는 것 같기도. 그렇, 그런가? 그렇기도 하, 하겠죠. 뭐, 진짜 각 잡고 숨기면 숨, 못 숨길 건 없지.
Think about you. I've been thinking about you.
가끔 귀여워지고 신날 때?
Yeah, yeah.
아이, 그런, 그런 거 말고.
베개 위에 머리가 닿을 때 포근한 미소가 지어져 yeah.
씨.
시선이 마주치고 손이 맞닿을 때 빨리 가는 시간은 미워져 타오르는 장작불 앞에 앉아 연기를 바라봐 yeah.
술 얘기 나올 때 조용했으면 좋겠다. 그런 거 말고
벅차올라 기분은 높아지고 우린 그 연기를 타고 날아가 yeah, yeah, yeah.
놀릴 때. <laughs> 흠. 오케이. 누랭이들 눈에 김누보 이미지 확인. <laughs>